오늘 열왕기상 21장 11절에서 29절에 나오는 말씀은요, 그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탐내고 욕심내서 결국은 그 아내의 계략으로 인해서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차지하게 되죠. 참 세상에서 사는 삶의 모습이 때로는 이렇잖아요. 누가 죽던 내가 원하는 거 더 많이 가지고 내가 갖고자 하는 거 채우는 것이 이 세상의 삶처럼 보이죠. 그러나 그 삶이 가진다고 해서 복이 되고 채운다고 해서 그에게 복이 되더냐 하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거든요. 이 새벽에 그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들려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11절에 보면은 이세벨이 편지를 했죠. 그 나봇이 사는 성읍 장로들에게 편지를 해가지고 나봇이라고는 사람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면 돌로 쳐 죽이게 돼 있어요, 법으로. 그러니까 그 사람을 데려다가 처단을 해라. 그런데 성경에는 또 무슨 일을 결정을 할 때에 특별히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하는 그런 문제를 결정을 하고 재판을 할 때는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어야 된다고는 말씀이 성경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세벨이 그걸 아니까 두 사람의 증인을 세워라. 근데 그 사람들이 불량자라는 겁니다. 아주 굉장히 악한 사람이죠. 거짓 증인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악한 사람을 세워가지고 정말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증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형 판결을 내 돌로 쳐 죽이게 하는데 이 장로들이 그 편지를 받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두 사람이 증언을 섰는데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더라. 나봇은 한마디 말도 못하고 죽음을 당하죠. 꼭 누구처럼 그랬어요? 예수님처럼 그래요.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정말 내 것을 채우기 위해서 거짓 증언을 하거나 불법으로 우리가 한 해 동안 살아오면서 차지한 것들이 있다면 회개하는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때로는 그런 미혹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미혹을 해요. 뭘로요? 물질로, 돈으로, 명예로, 권력으로 이렇게 미혹하거든요.
오늘 그래서 나봇은 이렇게 해서 죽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장로들이 이제 통보를 해요. 이세벨에게 나봇이 이렇게 해서 죽었습니다. 우리가 재판을 해가지고 이렇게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그랬더니 이세벨이 이제 아합에게 얘기해요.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도 싫어하던, 돈도 안 받고 안 준다겠던 그 포도원 가서 차지해라. 지금까지 뭐하고 있어요? 아합은 밥도 안 먹고 누워서 지금도 안 일어났어요. 늘 말씀을 드리지만 왕이라 해서 사람다운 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 어떤 직분이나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되어지는 일에 게을리해서는 안 돼요. 때로는 그런 생각이 있거든요. 내가 이 정도면, 내가 이런 직분이 있고, 내가 이런 일을 했으면, 그런 마음이 드는 순간부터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지 못하고 한다는 거예요. 이 왕인데도요, 가질 것 다 가졌는데도 나봇의 포도원 하나를 못 가져서, 그게 욕망이거든, 욕망. 사람이 욕망에 빠지면, 이 노예가 되면요, 없어서가 아니라 채우지 못하는 그 만족이 없는 거예요. 가진 건 많은데. 그래서 가장 복 있는 게 뭐예요? 만족한 줄 아는 거예요. 그 만족이 어디서 오냐? 돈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다. 이걸 뒤집으면 뭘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만족함이 있도다. 부족함이 없다는 건 만족함이 있다는 건 강하게 긍정을 하는 부정적인 표현을 써서 강하게 긍정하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다. 그 말은 이종 부정을 통해서 강한 긍정을 나타낼 때 쓰는 문법적인 표현이거든요. 진짜 만족한다 그 얘기거든요. 가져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계시고 목자시잖아요. 그럼 우리도 동일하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 돼요. 정말 우리 부족함이 없잖아요. 다 가졌잖아요. 세상 모든 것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구원도 가지고 있고, 영원한 생명도 가지고 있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지고 인도하시는 복된 삶도 가지고 있고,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거 다 가지고 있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라.
다 가진 자로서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어려운 일이 일어나도 그것마저도 우리에게 유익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나에게 목자가 되어지는 것이 만족이에요. 근데 이 아합처럼 하나님을 떠나니 세상 것을 다 가지고 권력도 가졌는데도 포도원 하나 못 가져서 만족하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하고 누워있는 비참한 인간의 모습이에요. 행여 우리 속에도 이렇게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심으로 인하여 만족함을 누리지 못하고 세상 것에 의해서 지금도 여전히 족함을 누리지 못하여 더 많은 것을 채우려고 다른 사람을 죽이고 해쳐서라도 그것을 가지려고 하는 이 세상을 따라가는 모습은 없는지 한번 이 새벽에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세벨이 나봇 죽었으니까 빨리 가서 포도원 차지하세요. 그럼 왕이라면 야, 왜 죽었대? 왜 죽기는 왜 죽어요? 나봇이 준다 그랬더냐? 이세벨이 준다 그랬으니까 뭔 짓 했는가 다 알겠죠. 그죠? 참 부부가 중요해요. 특별히 여자들이 중요해요. 아내들이. 그런 말 있잖아요. 세상은 누가 지배하고? 남자가 지배하고 남자는 여자가 지배. 남자는 여자의 말 잘 듣거든요. 그래서 흔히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해요. 당회하고 나왔는데 다음날 주일날 오면은 당회에서 결정한 것이 뒤집어진대. 장로님들이 때로는. 왜? 부인한테 얘기해갖고 다 뒤집는데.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얘기해요. 당회에서 얘기한 것은 부인한테 얘기하지 말아라. 그런 것만 아니고 그만큼 영향력이 있어요. 여자. 그래서 정말 어머니들, 아내들이 믿음으로 서야 되는 거 참 중요해요. 참 중요해요. 자녀들도 영향을 참 엄마하고 많이 받아요. 저도 이렇게 자녀들 키우다 보면 아무리 그래도 아빠보다 엄마하고 자녀들이 이야기도 더 많이 하고 더 가깝고 그런 건 있죠. 어떤 때는 아빠로서 나는 뭐냐 그런 생각이 들어갈 때도 있어요. 물론 아빠도 참 그만큼 그냥 틀린 것 같아. 남자가 생각하는 것도 여자가 생각하는 것, 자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다른 것 같아.
그래서 이세벨이 어떻게 해요? 아합한테 일어나서 빨리 가 차지하래, 차지하래. 자기가 죽여놨으니 이제는 차지하래. 그 악한 일에 남편을 그냥 끌고 들어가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없는 아합은 어떻게 돼요? 그냥 그 말에 따라서 좋아가지고 뻘떡 일어났어요. 밥 안 먹고 금식을 하고 그랬던 이 아합이 뻘떡 일어나가지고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참 부끄러운 인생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디로 가야 할까? 세상 것 차지하러 세상으로 내려가야 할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해서 가야 할까? 저의 발걸음이 어디를 향하는지, 세상의 미혹 속에서 그 발걸음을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할 것인지, 아니면 그 미혹에 빠져서 그리로 향해 갈 것인지 늘 말씀을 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미혹이 되거든요. 목사도 그래요. 세상 것에 늘 미혹할 때 많아요. 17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였더라. 근데 하나님이요, 이걸 그대로 보아두질 않아요. 인간의 모든 역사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순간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모르고 자기 계획대로 된 것 같잖아요. 그죠? 장로들이 모르죠. 하나님을 저주하고 왕을 저주했으니 죽이라. 그것도 증인까지 세웠으니까 다 당연히 다 속은 줄 알잖아요. 하나님이 아셔요. 다윗도 그랬거든요. 밧세바 간음하고 아무도 모르는 줄 알았죠. 우리아까지 죽였잖아요. 보세요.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계속 그 죄가 뿌리를 물고 가서 어디까지 가요? 파멸로 가요. 죽이는 데까지 가거든. 여기서도 죽여요. 예수도 죽이잖아요. 이게 죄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죄라고 하는 것은 회개하는 것이 이게 사는 길이거든요. 늘 말씀을 볼 때 다른 사람을 보면 안 돼요. 내 모습 속에 죄는 없는지를 적용해 봐야 된단 말입니다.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이 나의 위로가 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는 것이 나를 세우는 거고 살리는 거예요. 근데 때로는 다른 사람 잘못한 거 비난하는 것으로 내가 사는 줄 알아. 착각하면 안 돼요. 엘리야에게 임했어요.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왜 만나요? 그가 지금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가고 있다. 여기도 무슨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 아합을 얼마나 돌이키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어라도 우리를 살려내시지 않습니까? 지금 아합은 좋아가지고요. 막 포도원이 이제 차지하러 가니까 하나님은 막 급하게 엘리야를 만나가지고 야 빨리 가서 아합이 지금 그 짓 하러 내려가니 가서 얘기해라.
그래서 이제 내려가요. 엘리야가. 가고 싶겠어요? 안 가고 싶겠어요? 내버려 둬요. 저 새끼 죽어버리게. 이런 마음이 얼마나 있었겠어요. 막 그런 마음이 뿔뚝뿔뚝 났을 거예요. 한두 번입니까? 엘리야가 징그럽잖아요. 그죠? 엘리야가 정말 아합 때문에 그 고생을 하고 숨어 있고 3년 반 동안 그 기근이 내렸고 이런 마음이잖아요. 막 가서 850명 대 1 승리했고 그랬는데 이세벨이 죽인다 해서 광야로 도망갔고 엘리야도 낙담하니까 막 엘리야도 막 이제 더 이상 못 옵니다 하고 막 누워버렸잖아요. 하나님이 달게 가지고 먹이고 네가 해야 될 거 해야지 이렇게 한두 번이야지. 그죠? 우리는 포기하거든요. 여러분 그러죠. 사람과의 관계에서 한두 번 저 사람이 뭔가 나에게 안 좋고 내게 참 배반한 마음이 그러면은요 안 봐요. 그죠? 우리는 그래요. 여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도 품어야 돼요. 또 보내요. 또 보내. 엘리야야 가봐. 그래서 엘리야가 가서 지금 좋다고 포도원 찾으러 내려가는 아합을 만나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19절에 너는 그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뺏었느냐? 이 얘기 뭔 말이야? 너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살을래? 그 말이거든요. 행여 우리 속에 이런 세상의 욕심 때문에 또 죽이고 또 빼앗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반복해서 하는 일들이 많거든. 네가 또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 너 그렇게 하면 네 시체를 다 개들이 먹을 거야. 네가 죽인 나봇처럼. 이러면 말씀이 들려져서 회복이 되어져야 은혜인데 20절에 아합이 엘리야에게 뭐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강팍해지고 말씀이 안 들리면 이 심령이 저주를 받아요. 이게 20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대적자여, 네가 또 나 찾아왔냐? 이렇게 얘기해요. 찾아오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들려져야, 찔리는 말씀이라도 들려져야 은혜거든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내 대적자라요. 내 대적자, 누가 내 대적자예요? 엘리야가. 누가 대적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대적자라는 거예요. 대적자. 때로는 그런 생각이 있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겠는데 말씀이 자꾸 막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 왜 내 얘기를 자꾸 막으려고 하세요? 이럴 때가 있거든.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그러니까 엘리야가 내가 너를 찾았다. 네가 네 자신을 팔아서 여호와 보시게 하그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로 가는 것은 늘 우리를 파는 거예요. 뭐에 팔아요? 죄에 팔아요. 오늘 새벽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를 팔아먹지 말고 나를 하나님께 드리자. 죄에 팔아먹지 말고 드리자. 그 마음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마음속에 와서 닿더라. 오늘 저와 여러분, 세상에 팔지 말고 세상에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 죄에 팔으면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인생이 저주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면 영광이란 말이죠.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내려서 네 집안을 다 쓸어서 남자는 하나도 없도록. 그게 뭔 말이에요? 대를 끊어버리겠다 그 말씀 아닙니까? 다 멸할 것이다. 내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여로보암은 누구예요? 북이스라엘을 세운 사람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이 나라를 세우자마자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2대 가서 망하게 하셔요. 여로보암 다음에 나답이라고는 사람이 아들이, 여로보암은 22년 통치해요. 근데 이렇게 타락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을 했어요. 네가 내 말대로 하면 내가 네 집안을 세워주지만 내 말을 떠나면 네 집안을 끝내겠다. 분열왕국의 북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떠나요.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그게 하나님이라고 백성들을 미혹해요. 그래서 그의 아들 나답이 왕이 되어 나서 2년 정도 통치할 때에 반란이 일어나요. 누가? 바아사라고 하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켜서 죽여요. 2대 만에 끝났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뭐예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니니, 바아사는 바로 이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을 죽이고 반란을 일으켜서 왕이 된 사람이야. 이 사람은 24년간 통치를 했는데 이 사람이 또 하나님 보기에 악해요. 하나님 경고를 했거든요. 네 집안도 끝내겠다. 그래서 그의 아들 엘라라고 하는 사람이 왕위에 올랐는데 반란이 또 일어나서 2년 통치하다가 똑같이 그 나답처럼 2년 통치하다가 반란이 일어나서 죽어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초대 왕인데 집안이 2대가 다 망했어요. 그 다음에 바아사가 두 번째 왕인데 세 번째 왕이 왕으로는 두 번째 집안인데 2대가 다 망했어요.
이 엘라를 죽인 사람이 누구냐면 군대 장관 시므리요. 앞에서 우리 보셨죠? 시므리는 반란을 일으켜서 며칠 왕이 되냐면 7일 왕 돼요. 전쟁터에서 그냥 전쟁하고 있는데 시므리가 왕궁에서 왕을 죽이고 그냥 왕이 됐다 그러니까 전쟁터에 있던 사람들이 야, 이거 나쁜 놈이다. 우리가 전쟁보다 거기 가서 그냥 이놈 죽이자 그래가지고 반란을 또 전쟁터에서 돌아가 최영 장군 이성계가 죽이는 것처럼 그렇게 그냥 돌아와가지고 그 시므리를 죽여요. 그때 시므리를 처단한 군대 장관이 누구냐면 오므리요. 오므리. 7일 만에 끝나. 그 오므리가 누구요? 아합의 아버지요. 내가 그 집안처럼 너 그때 그 집안 다 알고 있지? 그렇게 네 집안을 쓸어버릴 거야. 그런데요, 참 기가 막힌 일이에요. 그리고 이세벨도 내가 심판할 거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했거든요. 그러면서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으면, 평가를 어떻게 하냐면 아합이 가장 악했더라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평가하는데 그 이유를 이렇게 해요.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습니다. 성경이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요? 누구 때문에도 그러지만 참 이세벨이라고 하는 이 아내 여자 정말 소중해요. 그래도 여자들이 또 그래도 믿음이 좋은 사람 참 많잖아요. 우리나라는 3분의 2가 여자분들인데 그래도 감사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 모든 일들을 보셨기에 심판하시겠다 그래요. 근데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나요. 27절에 아합이 이 모든 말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풀이 죽어 다니더라. 그렇게 악하고 그렇게 수많은 기적과 역사를 일으키고 보여주고 하나님께 했지만요, 한 번도 회개하지 않았던 아합이 여기서는 회개를 하네. 이게 뭐예요? 아합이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요, 누가 이렇게 끝까지 회개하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이요. 정말 하나님이 감사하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 때문에 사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끊임없이 간섭하시고 내가 알든 모르든 하나님의 간섭과 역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임마누엘이잖아요. 그걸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최초로 여기서 지금 회개를 하니까 예수님 하신 말씀처럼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찾으러 찾도록 찾도록 돌아다니는 것처럼 하늘나라에서는 9마리 회개할 것 없는 99마리 왕보다 한 마리 잃어버린 양이 회개하는 것을 더 기뻐한다는 것처럼 회개하고 그냥 풀이 죽었고 이렇게 심란하게 다니니까 하나님이 아버지의 마음으로 엘리야한테 뭐라고 그러냐면요, 엘리야야, 아합 좀 봐라. 아합 좀. 아합이 내 앞에서 저렇게 회개하고 있다. 저렇게 겸손하게 저러고 있다. 우리 같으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내가 엘리야라면. 한두 번이야 이제 한번 저거 그러는데 뭔 아합을 봐요. 그럴 것 같아. 근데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저거 보래, 엘리야한테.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뭐라고 그래? 저렇게 회개하니까 내가 어떻게 당장에 심판을 내리겠느냐. 내가 아합 때는 안 내리고 그 아들 때에 내리리라. 그러면서 아들 두 대가 더 가요. 그래서 오므리, 아합, 아합의 두 아들 4대까지 가다가 돌이키 또 안 돌이켜 그 아들들이. 그래서 이제 예후라고는 군대 장관으로 인해서 그 집안을 끝장을 내시죠. 오늘 저와 여러분 이 하나님을 만나시고 우리가 한 번이라도 마음을 돌이키면 세상 사람들에게 자랑하듯이 야, 저 사람 봐라, 저 아들 봐라, 저 봐라. 우리도 그러잖아요. 동네 사람 불러놓고 이 아들 봐라, 돌아온 아들 보고 잔치하는 거예요. 잔치. 그 하나님을 아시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게 복된 인생이에요. 아합은 이렇게 해서 돌이켜서 그의 집안이 세워져야 되거든요. 근데 그 뒤로 또다시 범죄의 길로 가요. 그러나 회개하는 심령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기뻐하시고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을 만나고 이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새로워지고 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힘을 얻으시고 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복된 인생으로 오늘도 시작하시고 한 해를 마무리해가는 복된 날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불의와 불법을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욕심을 채우려고 했던 그런 아합의 모습이 내 모습은 아니었는지, 그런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은혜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죄악에 내 몸을 팔아먹지 말고 하나님께 우리 삶을 드려 복되고 거룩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 돌아서기만 하면 기뻐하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때문에 새로워지게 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힘을 얻어 우리에게 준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